이번 주에 우리 237에 주시는 제목 치유하시는, 이거 하나님은 잘 알지요? 우리 고백합니다. 시작.
치유하시는
하나님. 고백 한번 더 합니다. 시작. 치유하시는 하나님. 치유하셔야 된대. 치유. 원래 나는 완전하고 완벽했는데 치유하시는 하나님을 내가 만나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을 잃어버렸기에 치유하시는 하나님이 나에게 오셔야 하는 건지 이번 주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에요. 치유하시는 하나님. 잘 들어봅니다. 치료는 내 몸이 상처가 났어요. 선생님 치료해 주세요. 이거는 그냥 약 바르고 치료하는 거예요. 치유는 다른 말이에요. 치유는 내 영과 혼과 내 삶과 내 마음과 보이지 않는 곳을 고쳐야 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치유라는 단어는 아주 중요하고 깊이 생각해야 되고 치료랑 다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치유하시는 하나님이래요. 원래 나는 성희야, 원래 나는 완전하고 완벽했어요. 치유받을 일도 없어요. 하나님은 나를 만드실 때 모든 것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존재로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과 함께 그런 자로 나를 만드셨어요. 그런데 첫 사람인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어요. 죄를. 어떤 죄를 지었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불신앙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긴 거예요. 그래서 사단의 속이는 자, 사단의 말을 따라갔어요. 오늘도 나를 잘 보면 돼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고 하나님 자녀 삼으셔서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데 내가 오늘 말씀이 들리지 않는지 오늘 나의 상태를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오늘 내가 말씀을 듣고 있는지, 말씀은 하시는데 그 말씀이 나의 말씀으로 들리는지 그거 잘 보면 돼요. 첫사람 아담과 하와도 다른 거 잘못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그 죄를 지은 거예요. 그것을 가지고 원죄라고 해요. 그렇게 한 자가 있어요. 사단. 사단은 하나님과 나를 이간하는 자, 속이는 자. 사단에게 속아서 천국에 살 에덴 동산에서 천국처럼 누리던 내가 이제 이런 삶을 되어버린 거예요.
지옥 같은 하나님의 백성인데 그걸 잃어버리니까 천국이 아니라 지옥 같은 삶을 살고 또 죽어서는 지옥 같은 삶이랑 비교가 안 되는 영원한 지옥으로 완전한 고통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우리의 근본 문제라고 해요. 우리 오늘 문제 있지요. 오늘 내 생각에 괴로운 거 있어요. 내가 생각하는 위기라고 생각하는 거 있어요. 그거를 그 문제의 출발은 이거예요. 이거. 하나님이 많은 문제를 나에게 주어서 내가 힘든 것 같지만 근본에 여기에서 시작되어지는 문제예요. 그래서 오늘 내가 힘들고 오늘 내가 집중 안 되고 말씀이 떨어지는데 자꾸 다른 생각으로 생각이 가버리고 이거 잘 보고 우리의 근본 이거 회복해야 돼요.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인 거 우리 주인공들 오늘도 고백합니다. 시작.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꽝꽝꽝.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어서 고백한 자는 다시 하나님의 자녀, 원래의 나를 회복하는 거예요. 원래 나를 회복한 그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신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된 거예요. 그러면 나에게서 내가 해야 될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다 해결하신 그리스도가 앞서서 선두로 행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나는 오늘 하나님 만나는 길 되어주신 참 선지자, 사단을, 나를 속였던 사단을 완전히 깨뜨리신 참왕, 그리고 저주화장에서 나를 완전히 해방 주신 참 제사장, 이분 보고 따라가면 돼요. 이분을 보면 볼수록 아, 나는 절대 불가능하구나, 절대 가능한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오늘도 나는 걸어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위에 무한 세계의 그 힘, 하나님 보좌의 능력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거 가지고 내가 오늘 하나님이 걸어가게 하시는 만큼 걸어가면 되는 거예요. 짠! 옛날 옛날에 우리의 선배예요. 빌립이라는 전도자 있었어요. 빌립은 눈으로 하나님 봤어요. 하나님이 공생애 사역할 때 제자예요. 빌립이 정말 축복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따라서 하나님과 함께 전도운동한 자예요. 빌립이 초대교회에는 예수님 말하고 복음 전하면 잡아가고 죽이는 시대예요. 지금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지요. 지금 북한은 그래요. 예수님 말하고 복음 전하면 잡아가요. 저쪽에 방글라데시나 그런 나라에도 아직 그런 나라 있어요. 그런 나라에 빌립이 복음 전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빌립을 사마리아라는 곳에 그 현장으로 보내세요. 그래서 빌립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마리아로 가게 되어요. 부활하셔서 십자가에서 끝내시고 부활하신 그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이제는 빌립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 성령의 이끌림을 따라 이제 빌립이라는 집사, 빌립이라는 전도자가 사마리아로 가게 되어요. 사마리아라는 그 지역에 갔더니 어떤 사람이 있냐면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정신에 사단이 잡고 있어서 여름에도 막 두꺼운 옷 입고 그 다음에 겨울 되면 따뜻한 옷 입어야 되는데 막 옷도 벗고 다니고 짧은 옷 입고 이렇게 생각에 정상적인 생각을 할 수 없는, 왜냐하면 사단이 그 정신을 잡아버렸기 때문에 온전하지 않은, 그래서 이런 정신에 문제 있는 자를 만나게 돼요, 빌립이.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을 만나냐면요, 삶이 무너진 자를 만나요. 하나님을 떠나서 사단이 시키는 대로 그냥 아무 데서나 자고 아무거나 주워 먹고 씻지도 않고 이렇게 거지라고 하는데 결국은 뭐냐? 삶에 병든 자예요. 온전한 삶을 살지 못해요. 정신이 힘든 사람, 영적 문제 많은 사람 집에 가면요, 다 이렇게 펼쳐놔요. 정리가 안 돼요. 집에 방에 들어가면 놀랄 정도로 걸어갈 길이 없을 정도로 다 이렇게 펼쳐놔요. 정신이 이상한 영적 문제 있는 자들은요, 그게 눈에 어지럽다, 지저분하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주인공들이 가다가 가다가 하나님이 가게 하시는 현장에 가면 그런 사람들 많이 보게 될 거예요, 앞으로. 그래서 이렇게 정신이 힘든 사람, 삶이 무너져서 정상적으로 생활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또 나면서부터 안진뱅이 된 자, 안진뱅이 된 자는요, 일어서서 걷지 못하는 자예요. 나면서부터 안진뱅이 된 자. 그리고 중풍병, 병으로 인해서 계속 누워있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는 잘 때 눕지요. 그런데 이 사람은 일어나고 싶어도 일어나지 못해요. 이걸 가지고 육신의 병든 자라고 말하는 거예요. 빌립이 하나님의 시간표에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 사마리아로 가게 되는데 그 지역에 이런 흑암과 혼돈과 공허에 잡힌 이런 현장을 보게 되어요. 그러면 빌립은 뭐 말할까? 이 사람들에게 맛있는 거 줄까? 이 사람들에게 깨끗하게 씻어야 돼. 그렇게 말할까? 그거는 그 후에 삶을 가르칠 수 있어요. 그런데 무엇을 먼저 말해야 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이 사람들은 돈이 없어서도 이렇게 살고 싶어서 이렇게 사는 거 아니에요. 잡혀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그 형상을 잃어버리고 사단에게 잡혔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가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전해야 되냐? 빌립, 이 전도자는 무엇을 전했냐? 예수가 그리스도인 사실을 말한 거예요. 원래 나는 그렇지 않았는데 사단에 의해서 너희가 묶여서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근본의 그 문제를 그 해결책인 그리스도를 말한 거예요. 그래서 빌립 집사가 전도자가 정신병자에게 복음을 전해요. 이 정신이 이상한 자가 하나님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듣게 되어요. 그게 귀로 듣고 마음으로 믿어지게 되어서 어떻게 되냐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는 순간에 짠! 정신을 잡고 있던 사단이 떠나가니까 이제는 그 병이 치유되어지고 온전한 생각 또 온전한 삶을 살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삶이 무너진 자를 통해 자에게도 빌립이 복음을 전해요. 예수만이 길 되신 거, 우리를 묶고 있는 저주와 재앙에서 빠져나올 것을 이 복음을 전해요. 이 삶이 무너져서 아무거나 먹고 아무데나 자고 씻지도 않고 삶에 잡혀있던 자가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걸 영접하니까 짠! 이렇게 깨끗하게 씻고 이제는 삶을 회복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육신의 병든 자에게도 복음을 전해요. 빌립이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겠지요. 그런데 듣고 믿지 않은 자 있었어요. 그런데 듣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거를 나의 주인으로, 나의 주인인 걸 고백한 자 속에 그리스도가 주인 되셔서 이제는 안진뱅이 된 자가 어떻게 되었냐면 이 시대에는 눈에 드러나는 증거들을 하나님 보이시는 시대였어요. 그래서 안진뱅이 된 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니까 이런 육신의 병까지 치유받고 전도자로 서게 되어요. 안진뱅이에 대해서 나면서부터 안진뱅이 됐다라는 거는 태어났을 때부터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자예요. 이런 자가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에 하나님이 다리에 힘을 주셔서 일어나서 걷게 되는 이런 일들을 하나님이 행하세요. 이 기적은 이 시대에 필요했기 때문에 주시는 거.
복음 전에 하나님이 그 시대에 필요한 시간표에 따라 하나님 응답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앉은뱅이가 일어나서 걷게 되어서 그 사마리아의 많은 사람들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이기 때문에 이 사람을 알아요. 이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을 또 많이 알게 되어요. 그리고 중풍병이라는 병으로 누워서 일어나지 못하는 자가 있었어요. 이 사람에게 빌립이라는 전도자가 또 복음을 전해요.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입니다. 사단을 깨뜨리신 참 왕이 되시고 저주와 재앙에서 나를 완전히 해방 주신 참 제사장이 되시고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이 되세요. 참 선지자가 되어주세요. 이 예수님 믿으세요. 완전히 사단에게서 이렇게 해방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복음을 전해요. 이 중풍병자가 누워서 예수님을 영접해요. 자, 이 중풍병자가 이제는 이 병이 완전히 치유되어지고 이렇게 일어나서 복음 전하는 전도자로 세워지게 되어요. 복음이 들어갈 때 일어나는 응답들이에요. 우리 삶에 우리의 삶을 보면 되어요. 내가 오늘 드러나는 정신병까지는 아니지만 내 정신과 마음과 생각에 누가 주인인지, 그래서 내가 분열되고 분산되지 않는지, 그 그리스도가 지금 이 시간 나에게 주인으로 고백되어지고 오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 삶이 무너져서 이렇게 완전히 거지는 아니지만 집에 가면 진짜로 정리가 안 돼서 거지처럼 사는 사람 진짜 많아요. 그거 하나님이 복음을 가진 자에게 하나하나 치유해 가시는 거예요. 삶의 병도 치유받고 또 육신의 작은 것과 큰 것까지도 나는 치유받을 수 있어요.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어지면 치유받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하나님이 24의 응답을 넘어서 25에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하나님의 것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고 했어요. 그러면 오늘 내가 할 거 있어요. 오늘 나는 뭐 하지? 25는 하나님의 시간표고 하나님의 것이라고 했는데 나는 뭐 하지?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영적 시스템 잠깐 나와 함께 나를 바라봐. 그러면 하나님이 무한 세계의 힘을 막 쏟아 부어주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나는 오늘도 평안하고 행복하고 참 힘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 주인공들 내가 놓치고 있는 게 뭔지를 보면 돼요. 내 생각 속에 자꾸 들어오는 사단이 주는 속임수들, 아담과 하와를 속였던 사단은 우리의 생명은 건들지 못하지만 우리 생명은 건들지 못하지만 우리의 삶은 건들 수 있어요. 그래서 자꾸 하나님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 주인공들 일주일 동안 방황해서 방학 동안에 집에서 예배 회복했어요?
오랜만에 오니까 예배 집중 잘 안 되지요. 내가 잠시 예배 놓치면, 내가 잠시 말씀 안 들으면 나는 자꾸 옛날 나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나를 속이는 사단, 오늘도 나를 묶으려는 사단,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인데 지옥처럼 살게 하는 사단, 이거 싸워서 이겨야 되는데 무엇으로 싸우냐? 그리스도 복음으로. 그래서 오늘 영적 시스템 갖추고 오늘 24 하면서 25의 응답들 누려가는 거예요. 치유하시는 하나님, 이거 오늘 일주일 동안 선생님이랑 깊이 묵상해 보세요. 이게 원래 나를 회복하는 일주일, 우리 또 한 주로 인도받습니다. 하나님께 영광.